저희 여성 전문 센터 이용하면서 혹시 느끼신 점 있으시면 좀 얘기를 좀 해주세요.
아무래도 같은 여성 회원분들하고 운동을 하다 보니까 심리적으로 조금 안정감이 느껴지는 게 있었어요. 그래서 마음이 편안하다 보니까 이제 운동을 좀 더 자주 나오게 되고 또 운동도 더 열성적으로 하게 되는 것 같아요. 기구 사용을 하는 데 있어서도 어, 주변 눈치 보는 것 없이 이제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점이 좋았고, 특히 이제 free weight zone 같은 데서 이제 덤벨이나 케틀벨을 사용을 할 때도 어, 마음 편안하게 이용할 수가 있어서 뭔가 동작을 수행하는 거나 이런 거 할 때 좀 편하게 이용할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어, 주변 환경도 쾌적하고 깨끗하고 그런 점들이 참 좋았어요.
피티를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신다면?
더 이상 고민하지 마시고 바로 등록하라고 이야기하고 싶습니다. 그러니까 어, 저도 피티 등록하기 전에 그러니까 round shoulder랑 거북목 때문에 이제 체형을 좀 교정하고 싶어서 유튜브 영상 같은 거를 좀 자주 찾아봤었어요. 근데 그거는 아무래도 그런 영상 속에 있는 거기 때문에 제가 아무리 그걸 따라한다고 해도 그걸 그대로 구현할 수도 없고, 그다음에 정확하게 근육 쓰임을 모르는 상태에서 오히려 동작을 따라하다 보니까 근육이 더 일어나거나 통증이 더 심해지는 그런 부작용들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센터에 와서 이제 피티를 등록하게 되었는데, 음, 등록을 하면서 선생님한테 이제 정확한 자세를 잡는 법과 근육의 쓰임과 그다음에 현재 제 몸 상태에 대해서 정확한 진단을 받은 상태에서 어, 수업이 이루어지다 보니까 어, 단계적으로 자세도 좋아지고 그다음에 몸도 건강해지는 게 어, 확 느껴졌어요. 그래서 음, 오히려 이렇게 정형외과 가서 제가 도수치료를 받고 체외 충격파를 맞으면서 이렇게 받았던 효과보다 어, 피티를 받으면서 그 직접적으로 느끼는 변화가 훨씬 컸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어, 망설이지 마시고 피티를 받고 계시, 받고 싶으신 분들은 꼭 등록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피티를 받으시면서 좋아진 점 있으면 얘기해 주세요.
어, 저는 피티를 시작하면서 되게 긍정적인 효과를 많이 봤는데요. 이제 그중에 가장 큰 게 체중 감량 효과인 것 같아요. 이게 단순하게 어, 체중계 숫자가 줄어드는 게 아니라 체지방은 빠지고 그다음에 근육은 이렇게 증진하는 형태로 약간 밀도감 있게 체중이 감량되다 보니까 체력도 같이 덩달아서 많이 증진이 됐었거든요. 그리고 또 체력이 좋아지면서 어, 체형 교정 효과도 되게 많이 봐서 일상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어, 활력과 에너지가 많이 넘쳐서 즐거운 효과를 많이 보고 있습니다.